네, 안녕하세요. 울싼카TV 권명진부장입니다. 자, 요즘에 정말 뜨고 있는 차량 중 하나죠. 바로 G4 렉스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19년 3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헤리티지 등급이라 기본적으로 사륜이 추가되어 4,500만원의 높은 금액으로 출시된 차량입니다. 교환 없는 무사고의 1인 소유의 차량이고요. 정말 무사고 차량인지 보험 이력 조회까지 해봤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깔끔합니다. 자, 그럼 차량 상태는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딱 이 뭐고 탱크 아이가 묵직한 게 작살나네요. HID 헤드램프에 전방 감지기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카메라가 보이는데요. Around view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255 5020 사이즈의 금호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70% 이상의 트레드가 남아있어서 교환 없이 주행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휠은 번뜩번뜩하게 크롬휠을 장착되어 있는데요. 좀 더 고급스러움을 부각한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미러 밑에 부분에도 카메라가 있죠. 이것도 around view 카메라입니다. 뒷타이어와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와, 이거 뒤쪽도 빵빵하게 꽉 차 보이네요. 이런 탱크 같은 이미지들이 매니아층을 더 두텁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감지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큰 SUV 차량들은 트렁크를 열고 닫을 때 굉장히 힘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파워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이죠. Good! 트렁크는 굉장히 넓은 공간을 보이고 있고요. 유모차나 이런 큰 짐들도 충분히 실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luggage를 펼쳐서 사생활 보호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외관은 신차와도 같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도 짱짱한 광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엔진룸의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1년 된 엔진이 뭐 볼 게 있겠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볼 것도 없습니다. AS도 다 남아있는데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좁게라도 확인해야겠다면 간단히 소리로만 체크를 해볼게요. 건강, 건강, 튼튼, 튼튼. 들리시나요? Good! 자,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갈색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좀 세련돼 보이게끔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도어 트랩 쪽을 보시면 메모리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보편적으로는 두 가지 포지션을 저장하는 방식인데 이 차량은 세 가지 포지션을 저장할 수가 있네요. 뭐 필요에 따라서 편리하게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핸들 왼쪽 편 옵션들을 살펴보면 차체 자세 시스템, 그림처럼 미끄러지지 않게 해주는 옵션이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 경사로 정차 후 출발 시 브레이크가 2초 정도 작동하여 밀림 방지를 해주는 기능이고요. 차선 이탈 방지, 차선 이탈 시 경고음, 파워 트렁크, 주차 보조 시스템, 주차 시 전후방 감지기 기능이고요. 220V 인버터, 측후방 감지기, 운행 중 측후방 감지기 기능이고요. Around view, 실내 조명 조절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스위치를 살펴보면 음성 인식 기능, 핸들 열선, 모드 변경 스위치, 볼륨 조절, 통화, 종료 및 음소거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스위치를 보면 크루즈 on off 버튼, 메뉴, 크루즈 모드 시 속도 변경 스위치, 메뉴 이동 버튼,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인데요. 15,000km 주행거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1년이 지난 경유 차량으로 생각하면 딱 알맞은 주행거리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화면이 엄청 큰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한 10인치 정도로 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 정말 좋은 옵션 중 하나인 around view 모드가 있는데요. 이렇게 전후 좌우 화면을 볼 수가 있으니 후진 시 사고 위험률을 정말 많이 낮춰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통풍, 열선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 쪽 스위치들을 살펴보면 전자 파킹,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고요. 2륜과 4륜 변경 스위치, 오토 홀드, 주행 중 정차 시 브레이크를 밟았다 떼어도 정차를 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walk-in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운전석에서도 조수석 시트를 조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등받이까지 편리하죠. 차량 시트들을 보시면 새 차와도 같은 컨디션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이런 톤의 시트들은 이염이나 오염에 굉장히 민감한데요. 아직 연식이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주름도 없고 가죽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자, 뒷좌석으로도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을 보시면 뒷시트 열선 버튼이 있습니다. 자, 2열 쪽 공간도 굉장히 넓은 편에 속하는데요. 성인 남성인 제가 앉아도 앞쪽과 무릎이 닿지 않고요. 그리고 시트 포지션 또한 지금 굉장히 뒤로 와 있는 상태입니다. 보이시나요? 이런데도 제 무릎이 닿지 않습니다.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는 돼요. 그리고 팔걸이 뒤쪽 편을 보시면 220V 인버터가 있는데요. 여기다가 고데기 꼽아가 먹고 왜 안되노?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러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핸드폰 충전하실 정도의 전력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G4 렉스턴 차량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차량을 점수로 매긴다면 5점 만점 중에 4.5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 차와 같은 차량 컨디션과 세련된 투톤 컬러의 실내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었고요. 완벽한 차량은 있을 수가 없으니 0.5점의 마이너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자동차 마을 134호 77카 모터스로 오시면 언제든 시승 가능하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 댓글은 감사합니다.